안녕하세요. GS부동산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매물은 전북 김제시 진봉면 정당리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진봉면 소재지와 가까운 위치에 있는 토지로 주변이 확 트여 있어 채광이 좋아서 농사짓기 좋은 곳입니다. 매물 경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지의 지목은 답이며 토지 면적은 3,786제곱미터, 약 1,145평입니다. 용도지역은 농림지역이며 농업진흥구역, 가축, 사육제한구역입니다. 위성지도를 보면서 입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덕마을 서쪽에 위치한 토지로 민가와는 약간 떨어져 있고 주변이 농지로 둘러싸여 있으며 토지 옆쪽으로는 농수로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진봉면 소재지까지 차량으로 약 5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현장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2차선 도로에서 약 200m 정도만 안쪽으로 들어가면 본 토지가 나옵니다. 도로는 시멘트 포장이 되어 있어 차량이나 농기계 접근이 가능한 곳입니다. 토지는 도로보다 약간 낮게 있으며 주변이 확 트여 있어 채광 및 통풍이 좋은 곳입니다.
매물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전북 김제시 진봉면 정당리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금액은 평당 15만원입니다. 토지의 지목은 답이며 토지 면적은 3,786제곱미터, 약 1,145평입니다. 용도 지역은 농림지역이며 농업진흥구역, 가축, 사육제한구역입니다. 지적도상 도로 전면은 세로 한면이며 지형 높이는 평지, 지형 형상은 사다리형입니다. 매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자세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전북지역 다양한 매물 정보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